청소와 세탁을 위한 살림템들을 소개합니다. 양동이, 세제, 테이프, DIY 제품까지 살림의 질을 높여줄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반디돌 휴대용 양동이로 더욱 편리하고 즐거운 목욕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넉넉한 빅사이즈 베이지 색상 양동이가 4,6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월드크린 테이프 크리너로 집안 구석구석 먼지를 간편하게 제거하세요. 3단 롱핸들로 편리하고 60회 리필까지 넉넉하게 제공됩니다. 8,380원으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23% 저렴해진 10배 고농축 탑포드 캡슐 세제로 더욱 깨끗하고 향기로운 빨래를 경험하세요. 플로랄 향으로 기분 좋은 실내 건조와 드럼 세탁기 겸용 사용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간편한 LED조명 DIY를 위한 완벽한 선택. LED 기판 고정용 자석 볼트 스페이서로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해보세요. A타입 자석과 고정 나사 세트가 여러분의 조명 교체를 더욱 쉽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99.9% 강력 항균 탐사 세균 싹 행주 티슈. 위생적인 주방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10세트, 70매 대용량의 합리적인